지사탐 토크 2파트는 아주 재밌는 연구들 3개가 같이 진행이 될 겁니다. 맨 처음에는 CS팀의 참매미의 사투리라는 연구를 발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재윤 연구원님, 오!
네, 안녕하세요. 현재 이제 장희건 교수님 연구실에서 인턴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엄재윤이라고 하고요. 일단 발표를 하기 전에 앞서서 우리나라 생물탐사팀, 그리고 과학추보팀, 초록지구팀, 라이노비틀즈팀, 그리고 발자국팀, 저와 함께 1년 동안 끝까지 탐사를 해주신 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번 1년 동안 매미소리의 지역적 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탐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일단은 다들 눈을 감으시고 제가 소리를 하나 들려줄 텐데 한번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까 많이 들었던 개구리 소리가 많이 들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매미 소리가 들리는 걸 보니 아무래도 여름으로 지나간 것 같죠? 매미들이 잠시 쉬어가고 긴 장마가 찾아왔습니다. 아마 이 장마는 흐르고 흘러서 저희 가을철 곡식이 여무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가을에 귀뚜라미 소리가 들리고 있고요. 그리고 기러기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아마 이 기러기들은 먼 길을 떠나왔을 거고 이제 추수가 끝난 논에서 먹을 걸 먹고 쉬어가겠죠. 저희 이제 다들 눈을 다시 떠두시고요. 되게 짧은 시간 동안 각 계절을 대표하는 소리를 하나씩 들어보셨어요. 실제 자연은 아마 훨씬 더 많은 소리들이 되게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을 겁니다. 저희는 그 중에서 참매미의 목소리에 집중을 해보았습니다. 같은 나라여도 다른 지역에 따라서 다른 말을 쓰기도 합니다. 저희는 그걸 사투리라고 부르죠. 그래서 혹시 주변에 사투리를 쓰는 친구가 있으면은 너 사투리 쓴다고 얘기를 하면은 보통 이런 답변이 와요. 내가 사투리를 쓴다고? 저희는 그 질문을 똑같이 참매미한테 한번 해보았습니다. 물론 돌아온 답변은 이제 맴맴맴이라는 매미 언어기 때문에 해석이 좀 필요했지만요. 그래서 저희는 지난 1년 동안 이제 다음과 같은 일들을 했는데요. 먼저 4월 15일에 저희 프로젝트를 소개드리고 그 다음에 대원분들한테 참매미 소리를 모아주세요 하고 부탁을 드렸어요. 그리고 여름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참매미가 한창 우는 되게 어느 멋진 여름날에 대전 남성공원에서 매미 소리 녹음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채집을 할 때는 어떻게 채집을 해야 되는지 등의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가을이 되어서는 분석을 하기 위해 전처리를 하는 작업을 다 같이 해보려고 전처리 교육도 진행을 하였고요.
그 다음부터는 저희 연구자들의 일이었어요. 컴퓨터를 가지고 데이터 분석을 하고 또 필요한 모델을 개발하는 일들을 진행하여서 오늘 12월 2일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들에게 결과를 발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모아주신 데이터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 1년 동안 저희 참매미의 사투리라는 특별 탐사는 총 105건의 데이터가 모였어요. 오로지 참매미 소리로만 말이죠. 그 다음에 일반 매미 탐사는 총 1212건의 되게 많은 양의 데이터들이 모였습니다. 거의 다 수도권 지역에 집중이 되어 있었고요. 아무래도 강원도 지역이 많이 없다 보니까 내년 2024년 여름에는 강원도로 많이 피서 가셔서 많은 녹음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한 작업에 대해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저희는 이제 소리를 소리 그 자체로 쓴 게 아니라 스펙트로그램이라는 이미지로 바꾸어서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스펙트로그램이란 무엇이냐면 시간과 주파수에 변화하는 거에 따라서 소리의 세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나타낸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그림을 통해서 참매미는 어떤 소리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었고요. 그 참매미의 소리를 저희가 총 세 가지 파트로 나눴는데 옆에 보시면은 스펙트로그램이 하나 있어요. 제가 참매미의 스펙트로그램이고 밑에 보면은 이제 물결치는 모양이 하나 있죠. 그 부분이 미엠하고 오는 부분인데 그 부분을 저는 SD라고 불렀고요. 위에 되게 네모나게 맴 하는 부분이 있어요. 저 부분을 SU라고 불렀고 그 SU와 SD가 반복되다가 밑에 쭉 길게 늘어지는 저 부분을 이제 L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저 SD와 SU와 L이 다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스펙트로그램에 되게 잘게 잘게 잘랐고요. 그리고 그 자른 것들 안에 참매미 소리가 들어있는지 확인을 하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작업들이 다 수작업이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저희는 되게 많은 시간을 여기에 쏟아부었습니다. 일례로 말씀드리자면 잘린 스펙트로그램의 개수는 5,700개 정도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다 하나씩 확인하는 작업을 제 친구들과 함께 했고요. 그래서 연구 결과에 대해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 전에 잠시만 하나만 해두겠습니다. 자, 이제 연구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모은 데이터가 서울이랑 수도권 지역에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서울이랑 수도권으로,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으로 지역을 두 개로 나누었고요. 이제 각각 비율은 62.3%, 37.7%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들 안에 SU, SD, L의 비율은 각각 48.6%, 45.6%, 나머지가 L이었고요. 아무래도 SD와 SU 같은 경우에는 같이 이제 반복되면서 나타나다 보니까 비슷한 양을 보여주지만 L 같은 경우는 하나의 이제 맴맴맴맴맴 하고 맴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른 데이터들에 비해 양이 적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그 각각의 데이터들을 가지고 웰치의 독립표본 t-test를 돌렸는데요. 간단히 말하면 두 표본의 평균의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보는 통계 기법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던진 질문은 과연 SD, SU, L에서 서울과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에서 이제 frequency 대랑 그 duration, 길이가 차이가 있을 것인지를 확인해 보고자 하였고요. 그래서 결과는 이제 SD와 SU 같은 그냥 짧게 반복되는 맴맴 그 파트에서는 duration과 frequency 모두 이제 차이가 있다고 결론을 내릴 수 있는 통계값이 나와서 이제 약간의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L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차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통계값이 나오지 않아서 이제 L은 이제 유의미한 차이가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 L 같은 경우는 SD와 SU 그리고 다른 노이즈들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정확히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작하고 끝났다를 확인하기가 힘들어서 이제 저런 유의미한 차이를 더 못 내지 않았나 싶다는 생각도 했고요. 그리고 이러한 작업들을 좀 더 많은 데이터를 가져가면 훨씬 신뢰도 있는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내년에는 혹시 하게 된다면 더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더 여러 지역에서 진행을 해보고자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핸드폰을 아까 잠시 꺼냈는데요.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저는 동시에 다른 프로젝트도 하나 진행을 했어요. 이제 많은 연구원분들이 느꼈다시피 되게 막 이제 지구사랑탐사대 11기 분들의 되게 많은 열정 때문에 수많은 데이터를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데이터의 홍수에 휩쓸리게 되었어요. 물론 이제 참매미 소리를 분리하는 건 되게 쉬워요. 듣고 있다 없다만 확인하면 되는데, 근데 그 작업을 1200개씩 하려면 제가 1200분을 최소 써야 되거든요. 저는 그걸 너무 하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한테 해줘 했죠. 컴퓨터한테는 쉬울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요즘 핫한 머신러닝과 딥러닝을 이용한 모델을 하나 개발했고요. 참매미가의 소리가 있는지 없는지를 저는 그 모델을 제가 방금 핸드폰으로 녹음을 한 제 목소리를 넣어서 과연 어떻게 분류되는지 확인하면서 발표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리를 옮겨 볼게요. 이제 보시는 게 저희가 직접 만든 파이썬을 이용한 코드고요. 지금 제가 방금 녹음한 데이터 파일을 업로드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좀 이따 옆에 뜨긴 할 거고요. 이제 이 파일을 여기다 넣어서 기다리면 되는데, 제가 어제 새벽에 얘를 돌리면서 확인을 해봤는데 한 번씩 에러가 떠요. 제가 여기서 만든 게 아니어서 에러가 한 번씩 떠서 이제 여러분이 다 같이 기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94% 정도의 정확도를 나타내주는 이제 테스트 결과를 얻었고요. 아무래도 지금 처음 돌리는 거다 보니까 약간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위에 있는 코드들을 다 돌려야 돼서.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파일이 딱 나오면서 predict class가 나오는데, 지금 제가 어떤 파일을 제목이 정확히는 안 들어갔지만 true라고 뜬 걸 보니까 제가 방금 넣은 파일에 이제 참매미 소리가 있었다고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방금 넣은 파일에 참매미 소리가 있는지는 없는지는 한번 들어봐야겠죠. 아무래도 일단 보기에는 없지만 이 그림에 되게 비슷한 부분들이 있어서 true라고 뜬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위에 포스터도 있고 여러분들의 소리도 넣어볼 수 있으니까 한번 올라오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